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든든한 취업 동반자 곰쌤 김동민입니다. 이번 주에도 역시 채용 못 떴니가 돌아왔습니다. 지난주 채용 공고들 잘 살펴보셨나요? 매주 전해드린 채용 소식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이번 주 채용 못 떴니 시작해보겠습니다. 지난주 공유드린 곳들 중 아직 지원이 가능한 곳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 곰쌤의 픽으로 다뤘던 대한적십자사와 한국원자력통제기술원에 아직 지원이 가능합니다. 아직 지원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다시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주에 새롭게 올라온 채용 공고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한식진흥원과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 두 곳입니다. 이 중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은 한국기초과학연구원과 다른 곳이니 혼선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 공공기관에서 제외되어 알리오를 통해 정확한 연봉 정보를 확인하기 어렵지만 지난해에 제가 알리오를 통해서 확인한 이천이십삼 년 기준 연봉을 공유해드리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한국문학번역원과 한국부동산원입니다. 이 중 한국부동산원은 곰쌤의 픽으로 잠, 잠시 후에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문학번역원은 논술시험이 있고 문화예술행정직무는 영어 작문시험도 응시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한, 한전 엠씨에스와 강릉 원주대학교 치과병원입니다. 두 곳의 채용 정보는 화면의 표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곰쌤의 픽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곰쌤의 픽은 한국부동산원입니다. 한국부동산원에서 일반 서른세 명, 전문 열일곱 명 등 총 오십다섯 명을 채용합니다. 한국부동산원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 신입사원 초임으로 약 사천칠백팔십칠만 원 수준을 지급을 했으며 부동산 가격 공시, 부동산 조사 통계, 부동산 시장관리, 부동산 소비자 보호 등의 업무를 주로 수행하고 있고 본사는 대구에 있고 지사를 전국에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국부동산원의 채용 경쟁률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의 채용 경쟁률은 경영이 이백구십오 대 일로 정말 놀랍도록 높은 경쟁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외 직군에서도 최소 삼십육 점 일삼 대 일이라는 높은 경쟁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건축, 도시, 부동산 직렬은 지역별로 경쟁률이 조금씩 다른데 전체 통합으로 제가 산출하여 산-, 두었으니 화면의 정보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으로 한국부동산원의 채용 절차를 살펴보겠습니다. 서류 전형은 적부평가로 진행이 되는데 지원 자격은 토익 기준 칠백 점입니다. 이후 필기 전형은 엔씨에스와 전공을 응시하는데 엔씨에스와 전공의 비율은 삼 대 칠로 환산하여 점수를 산출합니다. 엔씨에스는 의사소통, 수리능력, 문제해결, 조직이해 정보능력을 응시하고 전공은 직군별 과목이 서로 다릅니다. 화면의 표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후 면접은 직무 피티와 인성 면접을 응시하니 잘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앙공공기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지방공공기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방공공기관은 언제나와 마찬가지로 지역 제한 유무에 따라 구분하여 간략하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지역 제한이 있는 공공기관 채용 정보는 전해드릴 부분이 없어서 바로 지역 제한이 없는 공공기관의 채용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이 주 전에 곰쌤의 픽으로 다뤘던 서울교통공사를 비롯한 네 곳입니다. 각 기업별 채용 직군과 채용 일정을 잘 확인하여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경기환경에너지진흥원과 경상북도 호국보훈재단 두 곳입니다. 채용 인원이 많지는 않지만 화면의 채용 전형을 잘 살펴보고 지원 여부 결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종로구 시설관리공단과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입니다. 종로구 시설관리공단은 일반 상식시험을 응시하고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은 엔씨에스와 전공 경영학만 시험 과목으로 응시하니 잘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채용 못 던지였습니다. 이번 주에는 곰쌤의 픽에서 살펴본 한국부동산원의 채용 공고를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저도 지금 약간 감기가 걸려있는데 요즘 독감이 많이 유행을 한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채용 공고를 찾아보는 시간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채용 못 던지는 앞으로도 매주 새로운 채용 공고로 여러분들을 찾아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기업에 취업 성공하시길 바라며 오늘 내용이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